할렐루야, 람원교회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찬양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지치고 힘든 그런 삶이 너무나도 많지만 여전히 우리를 돌보고 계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찬양으로, 귀한 삶의 고백으로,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주에는 특별히 이영숙 권사님을 게스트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어, 간단하게 이 영상을 보시는 귀한 성도분들과 또 모든 시청자분들께 한번 자기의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람원교회 시온 엘림 찬양대와 소망부를 섬기는 이영숙 권사입니다.
네, 어, 아마 권사님 정도 되시면 인생의 찬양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물론 많죠. <laughs>
어, 혹시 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인생의 찬양이 어떤 곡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름 받아 나선 이 몸입니다.
아, 부름 받아 나선 이 몸이요.
네,
혹시 이 찬송가의 고백이 왜 권사님의 인생의 찬양이 되었는지 한번 그 이야기를 저희에게 들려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십육 세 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선교의 비전을 주셨어요.
어,
네, 그래서 선교하면은 저는 국내외 선교가 선교인 줄만 알고 어떻게 하면 저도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을 수 있을까 굉장히 그 기도를 많이 하고 계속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그쪽 선교지를 주시지 않으시고 제가 결혼한 이후에 가정의 선교지를 주셨어요.
<laughs> 네, 네, 어, 가정이라는 선교지요.
네, 가정이라는 선교지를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만큼 쉽지 않은 게 그 믿음을 지키기란 정말 환난과 핍박과 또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까지 제게 찾아왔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근데 하나님께서 제가 감당할 수 있게끔 하시기 위해서 제게 찬양을 나에게 주셔서 그 찬양을 통해서 위로가 되었고
네, 네,
때마다 은혜가 됐고 그 찬양의 능력을 통해서 정말 찬양의 버팀목이 되어 주셨습니다.
네, 네,
그 찬양이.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정말 호소하듯이 찬양을 불렀는데 특히 이 절에 보면은 아골골짝 빈들 그 말씀, 저 찬양 가사를 보면은 정말 황폐하고 그 빈들에 홀로 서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많이 처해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제게 또 삼 절 찬양 가사를 보면은 다시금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게끔 찬양을 통해서 제게 다시 힘을 주셔서 결국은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제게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제게 주셨어요.
네. 아멘.
네, 그러면서 지금도 그 어떤 어려움이 오거나 힘든 가정이 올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갈 수 있는 거는 그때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이 찬양의 힘으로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는 그 정말 은혜가 제 마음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가정 내 영혼 구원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이 찬양과 더불어 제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laughs>
어, 너무나도 귀한 고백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환난과 핍박을 견디는 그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 은혜, 그 위로가 너무나도 큰 것 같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새 힘을 공급하는 것이 바로 이 찬양인 것 같습니다.
아멘.
어, 바라건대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도 온전히 영혼의 구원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사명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권사님의 고백이 담긴 부름 받아 나선 이 몸, 이 찬송가의 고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네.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 십자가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아멘. 어, 사랑하는 람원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권사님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분들이 가정에서 홀로 외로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다가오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그 환경이 아골골짝 같고 또 빈들 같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찬양의 은혜, 찬양을 통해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런 새로운 힘, 새로운 능력으로 영혼 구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승리하며 신앙을 우리 붙들 수 있는 귀한 람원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